동네 북이야?
다시.
동네 북이야? 엄마가 동네 북이냐고! 왜 창피하게 길바닥에서 막고 있는데!
동네 북이야 다시 할게. 동네 북이야 막고 있는데 여기까지 화가 난 거라니까. 씩씩거리는 호흡이 나와야 돼. 열받아서 호흡이 딸려야 된다니까. 억지로 하려고 하지 말고 네가 진짜로 화내고 호흡이 딸려야 돼. 동네 북이야부터.
동네 북이야? 엄마가 동네 북이냐고! 왜 창피하게 길바닥에서 막고 있는데! 좋은 세상 만드는 거라며. 그러니까 이해하라며. 내 생일
아까 그 비웃음, 허무함 어디 갔어?
좋은 세상 만드는 거라며. 그러니까 이해하라며. 내 생일 운동회 전부 모르는 척하면서 못 오는 것도 힘없는 사람들 지켜주느라 그런 거니까 양보해 달라며! 근데 겨우 이거야? 내가 엄마 포기했는데 겨우 이거냐?
여기서는 그 시무룩한 거 아니야. 내가 엄마 포기했는데 겨우 이거냐고 하고 눈에 힘주는 거였어.
내가 엄마 포기했는데 겨우 이거냐고!